코로나십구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 의료진을 응원하는 물결이 에스엔에스에서 일고 있습니다. 누리꾼들은 힘내요 대구라는 문구가 적힌 해시태그를 달고 사진을 공유하며 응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방역 현장엔 전국에서 온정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마스크와 손소독제 등 각종 후원 물품을 보냈고 기업과 연예인들도 성금을 기부했습니다.
오늘 또 많은 기관단체에서 따뜻한 온정을 보내주셨습니다. 대구를 지키기 위해서 전국에서 와주신 의료진과 군 장병, 자원봉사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따뜻한 마음과 헌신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그 힘을 받아서 이 위기를 반드시 이겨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구와 경북 주민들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도우며 격려하고 있습니다. 수성구에 있는 한 건물주는 세입자들에게 이번 달 월세는 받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본인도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도저히 월세를 받을 수 없었다며 천삼백만 원의 수입을 포기한 겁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선 한 상인이 시장이 폐쇄돼 과일을 못 팔고 있다며 도움을 요청하자 기꺼이 사겠다는 댓글들이 잇따랐습니다. 한 식당은 음식값을 돈 대신 마스크로 받고 이를 기부하는가 하면 세차장에선 생업으로 운전을 하는 이웃들을 위해 무료로 차량을 살균해주고 있습니다. 똘똘 뭉쳐 위기를 헤쳐나가는 대구 경북과 곳곳에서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는 국민들.
다 같이 뭐 사는 세상이니까 조금만 더 힘내서.
기운을 잃지 말고 힘을 내셔가지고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응원합니다.
있는 국민 모두가 여러분들을 다 감싸안고 걱정하는 마음이 있다는 부분 좀 알고 알려주시면 좋겠고요.
몸 관리 잘 하시고 예, 청결 유지하셔가지고 예, 꼭 이런 사태 극, 서로 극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예, 대구 시민들 다 힘내세요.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